러시아에서 나가는 아웃 티켓이 없어서 입국이 안 될 수도 있다고 하는데
제발 기도해야겠어.
아, 맞다 맞다. 지금 이런 영상을 보여드릴 때가 아닌데 저희 소개 먼저 해야겠죠? 누가 누군지는 알아야지 보실 맛이 날 거 아니에요. 20대 중후반 직장에서 만난 우리는 한 살 연상연하 커플입니다. 아내에게는 꿈이 하나 있었대요. 결혼하면 세계여행을 꼭 하고 싶었대요. 유난히 밥을 맛있게 먹는 여자친구가 이뻐 보여서 이 여자다 싶어 청혼을 하고 결혼을 하고 어느새 우리 부부의 꿈이 된 세계여행을 실현하기로 했습니다. 저희 소개는 여기까지.
5월 12일 오전 11시입니다. 5월 13일 11시 반 비행기인데요. 이제 하루 남았어요. 하루 남았는데 아직도 집 정리가 다 안 끝났습니다. 미리미리 했어야 되는데 정리하다가 하루가 또 다 갈 것 같습니다.
내일 이 시간이면은 러시아에 있으시겠네요.
우리 몇 시 출발인데?
이런 아니 이래갖고 어?
<laughs>
무슨 동남아 가는 것도 아니고 세계여행 하시겠어요?
11시 반이었어? 되게 마음이 붕 뜬 것 같아. 느낌이 이상해. 나는 그래.
당장 내일 시험인데 시험 공부 1도 안 한 느낌.
아니 당장에 우리 저거도 안 샀잖아.
뭐?
열차 안에서 먹을 음식도 하나도 안 샀잖아.
Don't worry.
너무 걱정돼.
아니야, 우린 잘할 수 있을 거야. 꽤 해당 뭐.
종류별로. 잘하고 있어. 좋아. 비비고. 이거. 나.
하나 멸치볶음 하나. 오케이?
400원 차이래도. 넣어주세요.
어디 여행 가세요?
네.
저희 시베리아 열차 타려고 짐 싸고 있어요. <laughs> 근데 거기 안에서는 음식을 3박 4일 동안 안에서 다 먹어야 돼서, 예, 그 사는 거예요.
열차에서? 37,450원이요. 포인트요.
아, 나 너무 이상해 기분이.
뭐가 이상해?
아, 몰라. 되게 이상해. 막 되게 엄청 기쁘고 설레고 막 신날 줄 알았는데 막상 되게 무섭고 두렵고 가기 싫어. 어떡하지?
후회 없이 진짜 재밌게 매 순간순간을 즐기다 올 거야.
아, 그렇겠지?
나는 진짜 확신해. 걱정하지 마.
아, 왜 이렇게 불안하고 두렵지? 내가 왜 세계여행 가자 그랬지? 내가 왜 그런 생각을 했지? 지금 시간도 없고 준비도 다 안 해놓은 상태이고 이런 내 자신한테 짜증이 나면서도 마음의 여유는 없고 이러려면 차라리 내가 왜 간다고 했었을까? 이렇게 준비도 못하고 막 이랬을 거면 막 이런 생각이 든다는 거지.
하지만 나는 알고 있어. 다시 되돌아가도 똑같은 결과를 <laughs> 만들 것이라는 것을. 난 게으름뱅이니까.
우시지 마세요. 놀러 가는 거니까. 저희 놀러 가는 거니까 울지 마세요, 어머니.
안 울 거야!
블라디보스톡
아, 갔다 올게.
다녀올게요. 지금 비행기 타고 가고 있는데 문제가 생겼어요. 러시아에서 나가는 아웃 티켓이 없어서 입국이 안 될 수도 있다고 하는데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그 헬싱키, 핀란드 헬싱키로 가는 표를 급하게 끊었어요. 근데 예약 내역만 나오는 거예요. 저희가 뭐 유레일 패스라든가 뭐 시베리아 열차 티켓이라든가 이런 게 있긴 하지만 그걸로 과연 입국이 될 수 있을지 없을지를 잘 모르겠어요.
제발 기도해야겠어. 제발. 아니, 어떻게 첫날부터 이럴 수가 있지?
첫날부터 막아둔 거예요.
아, 그런 얘기하면 안 돼. 흥분하는 거야.
아, 그래?
너무 피곤한데 너무 걱정돼서 잠이 안 와. 어떡하지?